안녕하세요, 컴수리존입니다. 처음에 아침에 아니면 뭐 사용 안 하다가 갑자기 이제 전원을 켜고 부팅을 하면요, 컴퓨터에서 굉장한 소음이 들리신대요. 그리고 한참 지나면 또 괜찮아지고요. 그러면 대충 예상되는 부분이 있죠. 바로 쿨러 소음이에요. 소리가 나든 안 나든 전원이 켜진 상태에서 본체 뚜껑을 열어서요, 이제 쿨러 부분들을 살짝씩 건드려 보면 이제 문제가 생겼던 부품은 이제 티가 나죠. 내부를 보니까 상태도 많이 안 좋은 편이고요. 메인보드를 보니까 그렇게 사양도 높지도 않아요. 여기서 대충 예상을 해볼 수가 있죠. 이 컴퓨터로는 분명히 윈도우 7로 사용을 하고 계실 거예요. 원인은 찾았어요. 여기 보시는 것처럼 파워 쪽, 여기 쿨러, 그늘망, 보호 그늘망이 없죠. 몇 번 이렇게 누군가가 손 댄 것 같은데 그렇다고 파워를 중고로 하신 것 같기도 하고요. 아무튼 뭐 이렇게 수리하는 분들은 저희 같은 경우는 없어요. 조금 위험하거든요, 저렇게 두면. 아무튼 파워는 고장은 아니지만 교체를 하기로 했고요. 저희가 볼 때는 더 효과적으로 사용하시려면 SSD까지 이제 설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부담이 크겠죠. 그만큼 투자하기도 싫으신 모양이에요. 아무튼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. 곳곳에 먼지가 상당해요. 관리를 좀 하셔야 되는데 아무리 좋은 컴퓨터도 이렇게 관리하면 금방 고장나요. 그리고 저희가 자주, 자주 사용하는 잔고장이 없는 제품으로 이렇게 교체가 된 상태고요. 처음하고 별반 차이는 없는 것 같죠. 그런데 저희가 나름대로 이제 물걸레, 그러니까 마른 걸레와 솔을 이용해서 대충 닦아 드리긴 했는데요. 뭐 그래도 워낙에 이제 오랫동안 묻어있던 먼지라서 잘 닦이지는 않더라고요. 아무튼 이제 잘 해결된 것 같아요. 근데 앞에서도 언급했듯이 윈도우 10으로 설치해서 충분히 빠르게 안정적으로 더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뭐 사용하시겠다고 하시니까 저희도 뭐 어쩔 수가 없죠. 바이오스에 들어가서 초기화를 한 번 더 했어요. 메인보드 초기화죠. 이렇게 해주면 모든 설정이 이제 원상복구가 되는 거고요. 혹시라도 잘못 만졌다고 하더라도 상관없어요.
부팅 순서를 바꾸지 않고도 이렇게 자동으로 윈도우로 부팅이 됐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좀 황당했던 거는 이 사양으로 영웅문을 하셨더라고요. 그러면 문제가 심각해지실 건데 말씀은 드렸어요. 최소한 그래픽카드라도 하나 장착하시라고. 인터넷도 잘 되고요. 뭐 다른 부분도 전혀 문제가 없겠죠. 어차피 소음 때문이었으니까. 작업관리자에서 잠깐 체크를 하고 있는데 앞에서 언급했듯이 확실히 자전장치가 문제가 있네요. 고장은 아니에요. 이 사용 환경에서는 조금 안 좋고요. 우선은 SSD로 설치를 하고 윈도우 10으로 설치하시면 훨씬 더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았어요. 하여튼 말씀만 드렸어요. 현장에서 바로 해결해 드렸어요.